같이 일하기 싫은 배우들, 촬영장에서 악명 높은 문제 스타들. 영화나 드라마를 보다 보면 배우들의 연기력이 대단하다고 느끼게 되지. 하지만 카메라 밖 촬영장 뒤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는 배우들도 있다는 사실 알고 있니? 오늘은 같이 일하기 싫은 배우들이라는 타이틀이 붙은 할리우드의 악명 높은 스타들을 소개해보려고 해. 연기력은 뛰어나지만 성격은 글쎄. 같이 일한 제작진들이 하나같이 손사래를 치는 문제적 배우들. 지금부터 만나보자고. 일. 에드워드 노튼, 감독병. 에드워드 노튼은 엄청난 금수저로 본인도 예일대를 졸업한 엘리트야. 연기력 하나만 놓고 보면 top class지. 이십칠 세 때 오디션에서 이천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프라이멀 피어의 에런 역으로 충격적인 데뷔를 했는데 말을 더듬거리는 설정은 혼자 구상한 아이디어고
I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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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lied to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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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idn't.
I don't believe you.
데뷔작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연기력이 대단한 평가를 받았어.
Now, quit your crying. I can't understand what you're saying. You little sissy, you make me sick.
아메리칸 히스토리 X, 파이트 클럽, 버드맨 같은 명작에 출연한 에드워드 노튼은 늘 비평가들의 찬사를 받았어. 하지만 제작진들 사이에선 감독병이 심하다고 유명하대. 시나리오를 자기 마음대로 수정하거나 편집실에까지 들어가 감독을 압박하는 일도 잦았다나. 특히 인크레더블 헐크 촬영 당시엔 마블 스튜디오와의 갈등으로 인해 결국 후속작에서 하차하게 됐어. 본인은 완벽주의라고 주장하지만 같이 일하는 입장에서는 꽤 피곤한 인물로 평가되곤 하지. 이. 러셀 크로우, 분노 조절 실패자. 글래디에이터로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받은 배우 러셀 크로우는 그 명성만큼이나 기행으로도 유명해. 촬영장에서는 자주 분노를 터뜨리고 스태프에게 폭언을 일삼은 일화들이 많았어. 심지어 한 호텔에서는 아내에게 전화를 해야 하는데 전화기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며 직원에게 던져 경찰 조사를 받은 적도 있었지. 글래디에이터를 찍을 때는 자신보다 거의 서른 살이 많은 배우 프록시모 역의 올리버 리드와 심하게 다투어서 주먹질 직전까지 갔고, 신데렐라 맨을 찍을 때는 경호원과 싸우다가 경호원의 귀를 물기도 했어. 제작진들 사이에서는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였대. 삼. 크리스찬 베일, 욕설 폭발 음성 유출남. 완벽주의 연기로 유명한 크리스찬 베일. 아메리칸 사이코의 메리 해론 감독에 따르면 베일은 로봇 actor, 즉 연기하는 기계라고 평가할 정도라고 해. 그는 할리우드에서도 역할을 위해 몸무게를 늘렸다 줄였다가 가장 잦은 배우지. 그만큼 연기를 위해 뭐든 다 한다는 천상 배우야. 그는 배트맨, 아메리칸 사이코, 더 파이터까지 수많은 명작을 남겼지만 그의 폭발적인 성격은 촬영장에서도 문제였어. 특히 터미네이터 미래전쟁의 시작 촬영 중 촬영 감독이 조명을 건드리자 삼 분 넘게 욕설을 퍼붓는 음성 파일이 유출되며 큰 논란이 되었지.
I want you off the fucking set, you prick!
No, don't just be sorry. Think for one fucking second. What the fuck are you doing?
이후 공개 사과는 했지만 많은 이들에게 그의 다혈질 이미지는 강하게 남아있어. 또한 이천팔 년 베일은 다크나이트 런던 시사회를 앞두고 어머니, 누나와 말다툼 중 어머니를 밀친 혐의로 고소당했대. 정말 다혈질이지? 사. 브루스 윌리스, 무성의한 대스타, 액션스타의 대명사 브루스 윌리스 역시 촬영장에서 악명 높은 배우 중 한 명이야. 다이하드 시리즈로 전성기를 누렸지만 감독 케빈 스미스는 캅아웃 촬영 당시 그와 함께 일한 경험을 악몽 같은 경험이라고 회상했어. 대본을 무시하고 상대 배우의 연기를 무시하는 태도, 그리고 무성의한 태도 때문에 촬영 현장 분위기가 엉망이 됐다고 해. 이후로 브루스와 다시 일하겠다는 감독은 드물어졌어. 지금은 치매 판정을 받고 연기 활동은 은퇴했어. 그는 현재는 더 이상 모든 언어 능력을 사용할 수 없고 시력이 더 나빠졌으며 의사소통이 불가능하고 사람을 알아보는데도 어려움을 겪는다고 해. 전 와이프 데미 무어가 브루스 윌리스를 찾아갔지만 그는 데미 무어를 알아보지 못했어. 어서 빨리 좋아지기를. 오. 샤이아 라보프, 몰입에 미친 괴짜. 샤이아 라보프는 트랜스포머 시리즈로 스타덤에 올랐지만 이후 여러 문제 행동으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어. 촬영장에서는 감독과의 충돌이 잦고 다른 배우들과도 자주 다투는 등 트러블메이커로 유명했지. 특히 퓨리에서 브래드 피트와 함께 출연했을 땐 실전 같은 연기를 위해 진짜 이를 뽑고 며칠간 씻지 않는 등 극단적인 몰입을 했다고 해. 동료 배우들은 그의 연기 열정을 존중하면서도 너무 과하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육. 제니퍼 로렌스, 털털함의 이면. 생각보다 의외라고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제니퍼 로렌스 역시 일부 스태프들에게는 부담스러운 존재로 꼽혀. 대중 앞에서는 털털하고 유쾌한 이미지지만 촬영 현장에선 지각이나 대사 외우기 부족, 집중력 부족 등으로 제작진을 힘들게 한 경우가 종종 있었지. 특히 헝거게임 시리즈 후반부에서는 지나친 스포트라이트에 지쳐 예민한 반응을 보였다는 증언도 있어. 물론 그녀가 전반적으로 인기가 많지만 문제적 배우 리스트에서 이름이 오르내리는 경우도 있어. 이천십육 년 골든글러브 시상식 때 폰을 보며 질문하시면 안 되죠 라며 핸드폰을 들고 질문하던 기자의 말을 끊으며 지적하고, 기자가 오스카 시상식에 대해 질문하자 여기는 골든글러브라며 말을 끊어 다시 한번 지적해 논란이 일었어.
See yourself for the Oscars night?
You can't live your whole life behind your phone, bro.
How you see yourself for the Oscar night, and how was working?
You We're at the Golden Globes.
또한 헝거게임 촬영 때 하와이로 촬영을 간 적이 있었는데 하와이 사람들이 숭배하는 신성한 돌에 올라가지 말라는 경고에도 기어코 돌 위에 올라가서 흔들흔들 놀다가 엉덩이를 부비부비했고 결국 그 돌은 산에서 굴러떨어져서 헝거게임 촬영 스텝은 깔려 죽을 뻔했다고. 이걸 또 토크쇼에서 자랑처럼 떠들었지. 한 번은 누군가 제니퍼는 왜 이렇게 법큐 사진이 많죠? 라고 묻자 내 인성이 쓰레기라서 이라고 답했다고 해. 칠.
발 킬머, 구십 년대의 트러블메이커. 구십 년대 최고의 잘생긴 배우 중 한 명이었던 발 킬머는 배트맨 포에버로 유명하지. 하지만 감독 조엘 슈마허는 그와 함께 일한 경험을 지옥이라고 표현했어. 말을 잘 듣지 않고 대사 외우기도 싫어하며 마음에 안 들면 아예 촬영 자체를 거부하는 일이 많았다고 해. 심지어 스태프들과 싸움까지 벌였다는 이야기도 있어. 결국 그의 평판은 점점 나빠졌고 이후 점점 주연 자리에서 멀어지게 됐지. 이번 달 초 후두암으로 유명을 달리한 그 연기만큼은 최고였다고 말하고 싶어. 이렇게 보면 연기를 잘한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배우는 아닌 것 같지. 물론 완벽한 결과물을 만들기 위한 스트레스가 크겠지만 결국 영화는 협업이 가장 중요한 작업이니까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태도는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언젠가는 외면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이 배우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 혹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촬영장에서 악명 높은 배우는 또 누가 있어? 댓글로 남겨주면 다음 영상에서 더 소개해볼게.